안녕하세요, 장아찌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장난감은 드래곤볼 프라모델이 되겠습니다. 드래곤볼은 아마 거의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정도로 너무나 유명한 만화이고 저도 너무나 재밌게 봤었던 만화 중에 하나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렸을 때 일요일 날만 되면 교회 끝나고 친구들이랑 같이 비디오 가게에 가서 요 드래곤볼 한 편씩 빌려가지고 친구네 집에 가서 친구네 어머님이 해주시는 라볶이를 먹으면서 드래곤볼을 봤었던 그런 즐거운 추억이 있어요. 이 프라모델도 제가 어렸을 때 너무나 좋아했던 장난감 중에 하나인데 이게 원래 세트 장난감이에요. 1탄, 2탄이 있어요. 지금 1탄, 2탄을 가지고 오긴 했는데 크리링이랑 이 초사이언 버전의 트랭크스가 빠져 있어요. 아쉽지만 그래도 이 상태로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주인공인 손오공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 오래전에 출시되었던 장난감이라 그렇게 색분할이 좋은 편은 아니지만 나름 표현해 줄 건 잘 표현을 해줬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관절은 사실 크게 의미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 게 그냥 팔다리가 앞뒤로 움직이는 정도고요. 허리가 요 정도 움직이고 머리도 요 정도로, 이 정도가 다예요. 그리고 다음은 초사이언 버전의 손오공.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 일반 모습이랑 다르게 머리 부분이 이렇게 다르게 표현이 되어 있고, 옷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일반 버전에 비해서 노란색으로 표현이 되어 있어요. 관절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피콜로. 피콜로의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 피콜로는 피부를 좀 초록색으로 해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이게 참 아쉽네요. 그래도 어렸을 때는 이 시리즈 중에서 피콜로가 가장 괜찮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관절은 다 똑같아요. 얼굴 표현도 잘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이 프라모델 중에서 가장 좋아했었던 베지터예요. 베지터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얼굴은 이렇게 생겼고요. 근육의 표현이라든지 이런 갑옷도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초사이언 버전의 베지터. 보시면 머리 컬러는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진 않는데 손 모양이라던가 아니면 이런 옷의 컬러 형태가 다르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다음은 트랭크스. 트랭크스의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
보시면 뒷면에 이렇게 칼집이 표현이 되어 있는데 여기가 막혀 있어서 꽂을 수는 없어요. 전체적인 모습은 그래도 잘 나온 것 같아요. 이런 자켓 표현이라든지 칼이라든지 전체적으로 잘 나온 것 같아요. 관절도 동일합니다. 그리고 손오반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 손오반도 전체적으로 잘 나와준 것 같아요. 얼굴도 잘 표현이 되어 있고요. 손오반 같은 경우에는 요 팔이 이 정도로 움직이는데 이게 좀 오래돼서 그런지 다리가 좀 잘 안 움직여요. 마지막은 인조인간 16호. 이제 보니까 인조인간 16호도 정말 잘 나왔네요. 얼굴 표현도 그렇고 근육의 표현 또한 정말 잘 나온 것 같네요. 인조인간 16호는 독특하게 이 복근 부위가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 팔다리도 이렇게 앞뒤로 움직일 수가 있는데 이것도 좀 오래돼서 그런지 지금 잘 안 움직여서 좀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드래곤볼 프라모델을 보여드렸는데요. 요즘에 나온 프라모델이랑 비교하면 당연히 퀄리티가 많이 떨어지지만 저는 이렇게 제 추억 속에 있는 이 옛날 장난감들이 더 이쁘게 보이더라고요. 이 추억 속의 아이들을 만져보니까 어렸을 때 친구들이랑 재밌게 드래곤볼을 봤던 추억도 떠오르고 이 장난감도 가지고 놀았던 추억도 떠오르고 갑자기 그런 추억들이 좀 떠오르니까 영상 촬영하면서 장난감을 같이 가지고 놀던 친구들은 지금 뭐하고 있을까 좀 갑자기 궁금해지기도 하는데요. 아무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더 재밌는 장난감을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